지금도 켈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하나 물어보면 예쁜 글씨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80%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것들 조금 작품성이 들어가고 생각이 좀 들어가고 나만의 표현 방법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켈리. 켈리는 감성 글씨예요. 우리는 보통 켈리라면은 그냥 펜 종류로 글만 쓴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복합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도구를 다 써요. 칫솔도 쓰고 면봉도 쓰고 이쑤시개도 쓰고 나무젓가락도 쓰고 심지어는 수세미도 쓰고 심지어는 신발끈 같은 거 묶어서 이렇게 붓질하면 또 새로운 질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무젓가락 네모난 거 찍은 거예요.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켈리라는 게 꼭 붓으로만 쓰는 게 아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깔 패턴으로 먹을 좀 빼가지고 먹 작업할 때는 이렇게도 작업이 가능해요. 이런 것들은 우유를 섞어서 물 빼가지고 회색 내는 것과 우유가 아교가 들었잖아요. 우유 넣고 회색 내는 것은 많이 달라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켈리는 배우면 무궁무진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의 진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parallel 펜이라고 있어요. parallel pen 수입품인데 납작하게 나오는 펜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비해 만년필 촉처럼 생겼는데 납작해요, 면이. 그래서 두께가 다 달라요. 그걸로 이제 이렇게 전각처럼 도장처럼 나타내기 위해서 이걸 하거든요. 그래서 재료는 다양하게 쓸 수 있고 모든 도구로 글을 쓰는 감성 글씨, 분위기에 맞는 글을 쓰는 것이 켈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벌써 20분인데 내가 무엇을 쓸 것인가 고민을 조금 본문을 10자 이내 본문을 생각하세요. 내가 쓰고 싶은 거, 그 주제에 맞게. 오늘 주제가 한국전쟁 70주년, 화평, 평화 이런 거잖아요. 그죠? 거기에 관련된 꼭 10글자 아니라도 10글자 좀 넘으면 되는데 10글자 내외 아니면 저처럼 평화 두 글자만 써도 돼요. 그걸 좀 더 임팩트 있게 다듬으면 되니까 그거를 이제 이면지에다가 한번 구성을 해서 써보시면 제가 다니면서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본문을 찾아서 한번 종이 위에 옮겨보세요.
본문 중에 사이즈를 다 똑같이 해서 나는 이걸 쓰겠다 해도 좋은데 그 중에 내가 임팩트 있게 딱 눈에 띄게 저 글씨 멀리서 봐도 정보 전달이잖아요. 이게. 이런 작품 같은 경우는 작가의 의도가 들어가서 작가가 어떻게 했는가 설명을 해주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추상적인 작품은 이거보다 심한 것들은 무슨 글인지 알 수가 없는 글도 있거든요. 그건 왜냐 작가의 의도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고, 이런 것들은 정보 전달이기 때문에 이 본문 중에서 내가 뭘 전하고 싶은가를 선택을 단어를 고르세요. 10문장이면 문장이 10개 이내로 구성하라 그랬잖아요. 10개 정도 있으면 거기서 전쟁 끝내자를 내가 임팩트 있게 쓰고 싶은 끝내자를 사이즈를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글씨들은 이렇게 공간에다 갖다 붙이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그래서 본문이 이제 우리가 전쟁을 끝내자. 그럼 어떤 걸 강조를 하고 싶으세요?
이랑 전쟁이랑 끝내자.
다
이 글자마다?
글자마다 끝내자를, 그러니까 강조하는 글 문구가 뭔가를 결정을 하셔요.
아니면 끝?
강조하고 싶은 문구를 크게 쓰시고 남은 공간에다가 갖다 붙여보는 거예요. 가장 적절한 위치에. 그래서 글씨하고 큰 글씨하고 작은 글씨가 어우러졌을 때 딱 멀리서 보면 덩어리감이 있어야 돼요. 이 덩어리감이 있을 때 보면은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잘잘한 글씨는 눈에 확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렇죠?